저는 보라색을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볼까요? 어머니는 아까 어머니 빨강 붙인 거 옆에다 붙여주면 되겠어요. 그죠?
응.
여기다 붙여주면 되겠다.
그러면 또 한 팩 못 가잖아.
응, 괜찮아요, 어머니.
어?
괜찮아요.
여기.
응, 그 옆에다가, 응, 그렇게 붙여봐요. 이쁘잖아. 이렇게 이쁘죠?
아, 이건 한 팩이고. 여기는 또 뭘 넣노?
괜찮아. 어머니 색깔 봐봐. 어머니 뭘 넣었으면 이뻤겠나 한번 봐요.
노란 거.
제가 여기다 핑크 한번 넣어볼까, 어머니 이렇게?
노란 거 한번 넣고.
노란 거 한번 넣어보실래요? 여기 노란 거 한번 넣어보세요. 이쁘다, 어머니. 노란색을 더 잘라볼까요? 초록색도 이쁘다. 여러 연두색도 이쁘네요.
이렇게 할까?
응? 아, 예.
이렇게 할까?
예. 이거는 어머니 없어. 어머니가 이쁜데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. 잘 붙었네. 응, 어머니 초록색도 이쁘다. 요런 데 한번 해보세요.
저렇게 고 해야 또.
응, 응.
이거를 한 붙였어.
응, 자, 어머니가 여기다 붙이시면 돼요. 이렇게 붙이면 이쁠 것 같아요.
요새, 요게.
응? 예?
요건 빨간 걸 해야 꽃 아니라?
아니, 아무거나 붙여도 돼. 얘가 지금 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알록달록.
그래?
응? <laughs> 아, 이쁘네요. 또 색깔 어머니 골라봐요. 빨강도 해도 되고, 뭐 노랑 해도 되고, 파랑 해도 되고, 보라 해도 되고, 여러 가지 색깔 많죠?
금방 끊어.
아, 또 쓰면 돼요. 어머니 괜찮아.
또 가져가서 쓰면 돼?
예? 요거 많이 하려면 많이 지금 좀 많이.